네, 반갑습니다. 우리 골드문티비 구독자분들, 우리 회원분들 반갑습니다. 비트마루 전문가입니다. 자, 시장 상당히 좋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그 전에 뚫지 못했던 저항대 라인을 뚫어주고 올라갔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제가 그리고 또 지난 뭐 유튜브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거는 어떤 것들을 말씀을 드렸었냐, 그 시장이 이제 하락을 할 때 지지 라인을 잘 받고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죠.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재미가 없었을 때 결과적으로는 여기에 지지 라인, 이 구간의 지지 라인을 잘 받고 있기 때문에 어, 돌파가 될 것이다 라고 한 말씀을 드렸었고요. 지난 무료 방송에는 어, 제가 한번 정해드린 구간이 있었죠. 요 라인이었죠. 어, 돌파한 이후에 자, 여기에서 지지라인을 받고 올라가서 횡보 장세를 보여주고 있다. 만약에 코인이 비트코인이 이 구간을 안착한다라고 한다면 어, 비트코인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도 된다. 그리고 특히나 뭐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도 롱 포지션도 한번 노려볼만 하다라고 좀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실제로 너무나도 정직한 모습입니다. 그렇죠. 이전에 지지라인 구간, 그렇죠. 이전에 지지라인을 돌파한 다음에 여기 지지라인 여기 있죠? 음, 지지라인 돌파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 아, 상당히 기분 좋은 어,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우선 이제는 상승은 좀 많이 했습니다. 좀 쉬어가야 되는 타이밍은 맞아요. 그렇죠. 삼 일 연속 얼마 안 됐지만 뭐 이 퍼센트 선이긴 하지만 올라가면서 쉬어갈 때는 맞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쉬어가냐? 자, 지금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저항대 라인이 어, 지금 요 구간이란 말이에요. 지금 정확하게 올라오고 지금 그 구간에서 지금 싸워주고 있는데 어, 어느 정도 저항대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우선은 뭐 예를 들면 지금 롱 포지션을 들고 있다라고 하신다면 뭐 수익 실현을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했을 때 재매수를 하셔도 되고요. 지금 구간에서는 어, 조금씩 좀 쉬어가는 이런 단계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만 뭐 코인의 특성상 올라갈 때는 엄청나게 상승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요 라인, 저항대 라인을 잘 보셔야 한다. 매물대 라인도 지금 정확하게 일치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 잘 보시고 시장이 조금씩 올라오는 거는 어, 너무나도 좋은 호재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유튜브 영상에서 좀 이야기를 드릴 만한 어떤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냐면요. 우리가 그동안 어, 정말 이 암호화폐에 너무나도 좋은 호재, 항상 호재 재료로 작용했던 것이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비트코인의 이티에프가 과연 어, 승인이 될 것인가, 승인이 안 될 것인가, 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자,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이티에프에 대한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에 어, 마지막 올해 이월이었죠? 이월 바로 어딥니까? 어, 월셔 피닉스라는 곳에서 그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는데, 자, 이게 이제 에스이씨의 최종 거절이 나오면서 거절이 나오면서 이티에프에 대한 내용은 이제 더 이상 암호화폐 시대에 어, 기대감으로서의 상승은 조금 더 힘든, 어, 지금 조용한 없어지는 재료가 되어 버렸어요. 하지만 그런 이티에프가 다시 한번 꿈틀꿈틀 어, 재료로서 상승을 이끌기 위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왜 나오고 있냐면, 자, 올 시월 어, 이번 달 초였습니다. 자, 시월 초에 비트코인 그 에스이씨죠. 에스이씨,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클레이튼 수장이 뭐라고 이야기를 진행을 했냐면요. 어, 지금 현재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해서 어, 개방적인 입장이다. 그런 다음에 이전에 비트코인을 거절하고 연기했던 그 근거들을 보면요. 지금 대부분 그 근거가 뭐냐면 시장이 어, 투명하지 않고 더 큰 시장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너무 작다. 어, 이렇게 좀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뭐 투명한 거, 막 이런 것들을 보면은 오히려 지금 비트맥스가 고소가 당했죠. 씨에프티씨에서 어, 비트맥스를 고소하면서 지금 이게 상당히 큰 악재로 작용될 줄 알았으나 살짝 그날만 밀리고 다시 한번 호재로서 작용이 되고 있어요. 왜 이게 호재냐? 자, 그러면은 이전부터 이티에프의 승인을 거절했던 이유가 투명하지 않았다라는 건데, 지금 전 세계에서 그리고 어, 각 국의 기관 단체죠. 그쵸? 이 정부의 그 있는 금융기관 단체에서 이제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상당히 제도권 내로 들어오기 위해서 많은 규제를 하고 있다. 자, 그렇다면 투명하지 않아서 이티에프가 허용이 되지 않았었는데 이런 문제점은 지금 이미 어, 해결이 되고 있지 않나. 자, 이런 것들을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시장이 너무 작다라는 것은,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손바뀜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손바뀜이 일어났냐면 예전에 비트코인이다라고 한다면 어, 개인 투자자들이 대부분의 어, 매수의 주체였습니다. 대부분이 아니고 거의 백 퍼센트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의 주체였죠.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제이피모건, 저희 골드만삭스, 그리고 피델리티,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이제 이야기를 드렸었던 트위터의 씨이오 잭도시가 같이 어, 연임을 하고 있는 바로 미국의 결제업체 스퀘어까지. 그렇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있고요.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는 그 확실하게 이제는 합법성에 있는, 그렇죠. 정말 합법적인 큰 기관들의 비트코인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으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이씨는 더 이상 비트코인을 부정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너무 많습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제 이티에프에 대한 내용들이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이티에프 승인이 되냐 안 되냐. 그런 이 타이밍에 이제 이티에프 신청하는 기업들도 많아질 것이고요. 자, 만약에 이 이티에프가 신청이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엄청난 상승을 어, 예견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왜 비트코인이 그러면은 어, 승인이 되면 엄청난 상승이 있나요? 자, 비트코인이 에스이씨에게 이제 에스이씨가 어, 비트코인의 이티에프를 승인만 해준다면은 당연히 이거는 합법적으로, 그렇죠. 합법적으로 신뢰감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나머지 어, 기관 투자자들도 엄청나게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좋은 구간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이슈가 아직까지는 남았다. 그러니까 기대감으로 상승할 수 있는 어, 이슈가 남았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너무나도 어, 좋습니다. 지금처럼 메이저 코인들이 먼저 올라가고 비트코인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가 지금 한 번 지금 저항대기 때문에 조정을 받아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횡보 장세가 나오고 이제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이 추가적으로 따라가면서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때 변동성을 받고 올라가면은 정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쉽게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단기적인 매매로 우리 투자자분들 수익 실현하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가치 투자로 인해서 메이저 코인들로 쭉 올라가고 어, 이렇게 대장의 좀 품격을 좀 높이는 그런 어, 매매가 되지 않을까, 상당히 좀 기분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아래에 그 소개글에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오늘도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을 진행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들어오셔가지고 좀 이것저것 많이 여쭤보시고 좀 많은 도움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는 본격적인 시장 상승에 대해서 시장 상승이 되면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